제가 요새 견우와 선녀라는 드라마를 알게 돼가지고 알고 보니까 무당 드라마라고 하길래 한번 보게 됐는데요. 이런 드라마 너무 환영합니다. 제가 견우는 아니지만 관우도령으로서 이 견우와 선녀에 나오는 이 무당의 모습이 어디까지가 현실인가를 제가 알려드릴게요. 견우와 선녀를 보면 무당분이 여자 주인공분께서 막 선녀복을 입고 막 밖에 돌아다니잖아요. 뭐 불가능한 거는 아닌데 그렇게 돌아다니면 할로윈인 줄 안다. 그 마스크를 쓰잖아요. 그 가면, 그 점사 볼 때 그것까지는 가능하다. 그래도 점사는 나온다. 그리고 그 여자 주인공의 신어머니가 장군을 모셨잖아요. 저도 장군을 모셨잖아요. 근데 그 신어머니는 장군을 모셨다라는 그 캐릭터 설정 때문에 이만한 칼을 밖으로 들고 돌아다녀. 여기다 얹으시고. 그럼 사람들 기절해요. 이거는 절대로 불가능하고 하면 안 되는 일이다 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, 그리고 거기 나오는 부적 있죠. 부적 쓰는 거. 이거는 실제로 있는 부적이고 예부터 내려오는 비방술입니다. 근데 거기서 나오면 막 부적을 막 미리 막 써가지고 돈 주고 팔고 이러잖아요. 이거는 불가능해요. 무당은 직접 그때그때 써야 돼요. 그리고 그 드라마에 보면 벌전이라는 그런 예, 이야기가 나와요. 추자현 씨가 신의 벌전을 받는다. 네, 현실에 가능한 이야기입니다. 우리 무당이 참신이 아닌 그 악신을 모셔서 사람들을 괴롭히고 악한 비방술을 펼쳤다면 추자현 씨처럼 그러면 신의 벌전이 내려옵니다. 그래서 무당은 참신만 모셔야 돼요. 그리고 그 드라마에 보면은 그 악귀, 한마디로 빙의예요. 그런 악한 악귀가 몸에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. 근데 손잡거나 안으면은 사라져. 아, 요거는 좀 아닌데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는 가능해요. 그런데 갑자기 특정 사람이 손을 이렇게 얹는다고 갑자기 그 악기가 나가고 이런 것들은 불가능하다. 그 여자 주인공이 학교 다니면서 무당을 하잖아요. 근데 저도 학창시절이 있잖아요, 여러분들. 저도 학창시절에 막 보여요. 그래서 보이고 들리고 느끼고 다 했답니다. 근데 막 화장실에 살고 있는 수살귀 막 이런 건 본 적이 없고요. 따라다니는 그런 태아령들이나 따라다니는 조상님들은 봤어요. 그러니까 지금까지 나온 무당 드라마, 영화 이런 연극 같은 경우에 보면은 그냥 쌍스럽고 소리 지르고 무서운 분위기에 빨간 분위기에 막 방울 흔들고 막 쌀 집어던지고 막 이런 것들만 보여줬었잖아요. 그런 부분도 뭐 노력을 하셨겠지만 그거보다는 견우와 선녀의 녹아낸 그런 무당의 일상이 조금 더 저희 무당한테는 와닿았던 것 같아요.